버디의 가장 큰 장점은 그 full 서스펜션이라는 데 있거든요. 앞하고 뒤에 서스펜션이 돼 있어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요. 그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보통 다른 folding bike들은 중간에 프레임이 접힙니다. 근데 이거는 서스펜션 역할을 하는 곳이 folding이 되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자전거에 껴들어갈 수 있는 folding, 이 프레임이 folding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합니다. 튼튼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게 버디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